자, 볼게요. 자, 어디 보시냐면 페이지 15페이지를 보세요. 앞에 예, 책. 예, 책 그거 드리는 거니까 마음대로 막 접어도 되고 막 해. 알았어? 어. 형광 안 되어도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알았죠? <laughs> 예. 자, 보세요. 15페이지를 보면 좌표 평면 위에 중심이 n, n이고 반지름에 R인 원이 있다. 벌써 다 미정계수 상황이 표현되어 있죠. 그죠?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공식은 너희들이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죠? 원과 직선 간의 관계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끝이야. 근데 우리가 도대체 내가 지금 이 문제를 왜 일부러 만들어서 실어놨냐? 내가 진짜로 왜 그 공식도 못 쓰는가? 왜 식을 쓰고 정리가 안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한 원인이 식이 복잡해서가 아니다. 어? 뭐가 부족해서다? 논리가 부족해서다 라고 하는 과정들을 꼼꼼하게 보여주려고 일부러 내 과정에서 문제 조건 하나 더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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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문제가 지저분해진 거야. 난 선생님 저 다 계산했는데 마지막에서 계산 못했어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왜? 내가 마지막에서 식에 대한 계산 논리를 그 교과서 제일 수원 제일 앞에 있는 그 논리를 또 섞어서 마지막에 정답이 R분의 P2 빼기 P1이 K가 아니고 K 더하기 1이잖아. 어? K라고 나왔으면 답이 또 구하기가 쉬웠을 거야. 내가 K 더하기 1로 고쳐서 또 그 논리를 안 쓰면 계산이 너무 복잡하게. 알았어? 그렇게 하면 문제도 구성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좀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지해야 될 수 있는 논리구나. 문제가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면 다 이런 논리들이 섞여서 이런 판단들이 들어가지 않으면 문제를 못 푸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심이 n, n이고 반지름에 R인 원이 있다. 자, 이거에서 자, 여기까지. 자, 거기에서까지 딱 슬래시를 그어봐. 자, 슬래시를 거기까지 딱 그어봐. 자, 중심이 m, n이고 중심이 m, n이고 반지름이 지금 R이라고 돼 있죠. 그죠? 그리고 A라는 점이 뭐라고 돼 있어요? M 더하기 R, N 더하기 R 더하기 P라고 돼 있죠, 지금. 그죠? 자, 보세요. 이 점은요, 위치가 명확한가요? 아니잖아요. 위치가 명확하지 않아요. 우리가 점과 좌표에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점과 좌표에서 공식 몇 개 배우게? 맞춰봐. 맞히면 커피 사줬지? 네. 자, 맞춰봐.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몇 개 배울게? 아, 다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한 개죠. 자, 좌표 평면에서 공식 몇 개 배우게? 도대체 몇 개의 관계식을 이용하면 내가 좌표 평면의 상황을 어떻게 설정해도 그 상황과 동치가 되는 관계식을 끌어낼 수 있을까? 몇 개 배웠게? 자, 7개 배웠어. 자, 7개. 7개밖에 안 배워. 알았어? 7개 배웠어. 그 중에서 하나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는 거야. 근데 그거 말고 교과서에서 너희들한테 계속 알려주는 여러 가지가 있어. 점이 있어. 그럼 점은 뭐야? 좌표 평면 찍어야 돼. 그죠? 점은 위치고요. 좌표는 위치를 말하는 거거든.
그게 점과 좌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점들이 나오면 뭘 따져야 되냐면 위치와 위치 관계를 따져야 돼. 근데 지금 얘는 위치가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점 두 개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사고방식이 습득이 돼 있어서 이런 게 나왔을 때 순간적으로, 저는 순간적으로 점이 여러 개 나오잖아? 기백 문제 딱 풀잖아. A, B, C 나오면 그 옆에 점이 또 나오면 그 점과 저 점의 위치 관계가 뭐가 있는지를 봐. 뭔가 깔끔한 위치 관계가 있는지. 그 순간적으로 생각하고 아니네 이러면 그 다음 단계 넘어간단 말이야. 그게 습관이라고. 내 입장에서는 그게 막 논리를 적용하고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지가 않아. 너희들은 그걸 평상시에 안 하고 그냥 무슨 공식 쓰지? <laughs> 이러면 이제 어? 그 생각을 하려고 하면 되게 어렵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아니야. 이거는 점의 위치가 명확하지 않아요. 그죠? 점을 뭐 안 준 거나 마찬가지, 그죠? 그 위치 관계는 따져볼 수가 있잖아. 근데 관계를 딱 따져보니까 얘가 m, n이고 얘가 m과 n에 대한 식으로 표현돼 있잖아. 그럼 미정계수긴 하지만 반지름 r은 길이니까 r은 양수한 조건이 있는 거고. 그 얘를 갖고서 우리가 상황 점을 찍을 때 일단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야. 내가 지금 몇 명은 보니까 그림을 잘 그렸고 몇 명은 보니까 그림을 이상하게 그렸어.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이랑 문제의 상황이 동치가 아니에요. 그럼 문제도 일단 이해가 안 갑니다, 갑자기. 자, 원을 그려요. 중심이 m, n이잖아요. 맞죠? m 더하기 r이니까 좌표가 여기 있겠지. 거기서 또 r만큼 가면 또 여기 있겠지. 이게 m 더하기 r, n 더하기 r이거든. 근데 p를 더했는데 p를 딱 보니까 p는 지금 마이너스 r이 아니다. 이런 조건이 나왔죠? 이런 조건은 어떤 의미를 전달. 야, 미정계수가 진짜 많으면 그 문제는 계산 문제가 아니야. 논리 문제지. 미정계수 처리하는 문제가 아니라니까. 주어진 상황과 명확하게 동치가 되는 교과서의 관계식을 네가 명확하게 세울 수 있으면 그러면 그 결과 자체가 맞는지를 물어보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거지. 미정계수가 너무 많으면 이건 저게 아닙니다. 계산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것들 다 뭔가 우리한테 식을 통해서 뭔가 상황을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i 아니라고 하는 거 보니까 a가 이 점은 아니고 뭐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점인가 봐. 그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상황을 나타낼 때 여기다 직선 하나를 그려놓고 여기 위에다 아무데나 점 하나 찍어서 얘를 갖다 P가 아니고 A, 그죠? 라고 하고 이렇게 쓰면 여기까지 써놓고 여기에서 지금 얘한테 접선을 그은 상황이죠. 그 다음 줄 읽어보면 여기까지는 내가 지금 문제의 상황과 정확하게 동치가 되는 그림을 그린 거야. 똑같은 거지, 문제와 얘가. 자, 이 원의 그은 접선 중에서 y축과 평행하지 않으니란 말이 이렇게 그리니까 이해가 가. 왜? 얘는 y축과 평행하잖아. 그죠? 내가 아까 직선에 관해서 잠깐 얘기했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직선과 동치가 되는 상황이 뭐가? 뭐지? <laughs> 참 미안해. 뭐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자, 뭐게? 자, 얘와 동치가 되는 상황이 좌표 평면 위에 존재하는 임의의 직선이야. 임의의 직선이 다 표현돼.
아세요? 미정계수가 3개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y는 ax 더하기 b 또는 x는 c라고 해서 이렇게 상황을 표현하면 얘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임의의 직선을 표현할 수 있나? 잘 생각해봐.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임의의 직선은 1차 함수거나 y축과 수직하겠지. 아, 이걸 연산을 통해서 얘랑 얘랑 같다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니라 상황적 동치란 말이야. 얘도 미정계수 3개를 썼잖아, ABC. 얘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임의의 직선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교과서에서 설명할 때 점과 좌표에서 직선의 어떤 상황이 등장하면, 그 직선의 방정식은 얘랑 같은 거 맞아. 그게 논리적으로 맞아. 얘랑 같은 것도 아니고 얘랑 같은 것도 아니고 얘랑 같은 게 맞아. 직선의 방정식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가 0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 그래야지 네가 좌표 평면에 있는 임의의 직선의 방정식을 다 표현한 거야. 하지만 문제를 풀 때는 연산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상황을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로 케이스를 바꿔서 두 번 연산해서 결론을 내는 게 나아. 그 문제 상황에서 얘를 배제시킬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증명할 때도 두 개를 따로따로 증명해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그 공식을 만들어내거든요. 연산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알겠어? 어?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는데 이거는 문제에서 상황적으로 이건 배제시키고 생각해. 그리고 얘한테 접선을 그었어. 맞죠? 그때 기울기를 FP라고 할게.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맞죠? 기울기를. 그럼 이제 저 기울기를 FP라고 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자, 여기까지 상황이 어디까지 상황이냐면 기울기를 FP라고 하자. 그럼 여기까지 만약 수능을 공부한 친구들은 여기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얘를 갖다가 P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죠. 맞죠? 쟤를 갖다 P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 맞죠? 그럼 쟤를 갖다 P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싶은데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지금 문제 상황은 직선과 원이 접한 상황, 이게 하나 끝이란 말이야. 저 상황에 동치가 되는 관계식은 딱 하나입니다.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가 나오면요, 이 상황은 어떤 관계식 하나랑 동치가 돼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이다라는 관계식까지 저 상황이 동치야. 알겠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이 FP를 갖다 내가 그냥 잠깐 A라고 두고, A라고 두고, A라고 두고, 저 A에 대한 어떤 관계식을 세워, A를 갖다 P에 대한 식으로 고치려면 우리가 이 관계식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그 관계식으로 세울 수 있는 우리가 관계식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밖에 없단 말이야. 반지름보다 크다 작다를 통해서 원보다 위에 있는지 접해 있는지 안에 있는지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지 결정하는 게 교과서 논리 아니야? 딱 그거 쓰는 거야. 똑같은 교과서 관계식을 쓰는데 문자 너무 많아. 근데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런 생각이 들어. 자, 자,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겨. 자, 첫 번째 문제가 어디서 생겼냐면 이 점의 좌표를 점을 찍을 때 이 점이랑 비교해서 위치 관계를 따진 게 아니고 정확한 위치에 점이 찍혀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점이 나오면 위치와 위치 관계 두 개를 생각해 봐야 돼. 그게 뭔가 추상적이고 이상하면 그때 우리가 써야 되는 공식은 우리가 이제 곧 배우는 파트 3에서 배우는 좌표 평면의 공식이고, 그 위치 관계나 점의 위치가 명확하면 그때는 이 공식을 쓰는 것보다 너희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으로 상황을 바꿔서 쓰는 게 계산이 훨씬 더 간단해. 알겠어? 자, 그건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서 한번 문제가 생겼고, 두 번째도 여기서 관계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문자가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뭔가 처음에 식을 쓰다가도 뭔가 멈추고, 진짜로 그 식이 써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 저 상황과 동치가 되는 관계식이 진짜 하나인지에 대한 확신이 없고, 두 번째 문제는 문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 확신이 있어도 관계식을 세울 때 뭔가 머뭇거려지는 거지. 그죠? 머뭇거려져. 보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뭐냐? 문자가 너무 여러 개면 내가 지금 어떤 녀석을 변수로 보고 어떤 녀석을 상수로 볼지를 알아야 돼. 알았어? 우리가 지금 앞으로 식을 배울 때는 문제에서 식의 상황이 딱 나오는 상황에서 너희들한테 뭔가를 하라고 한다고. 그지? 근데 나중에는 식은 어떠한 상황에 의해서 나오는 결과식이라서 지금은 문제에서 정확하게 x가 변수고 ABC가 미정계수라고 알려주지만 앞으로는 니네가 뭐를 변수로 정할지를 생각해야 돼. 알았어? 그게 방정식을 푸는 논리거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사실 MN도 움직이고요. R도 사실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요. P도 사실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요. A도 사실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대체 저 식을 누구에 대해서 어떻게 뭘 정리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야. 아까도 얘기했지. 중심물자를 결정하는 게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되는 식을 세우기 전에 상황적 동치 뭐 다 하는데 어떤 문자를 기준으로 내가 이 상황을 관찰할 것인가, 중심 문자를 관찰하는 것도 여기서 또 하나 문제, 너희들이 생기는 문제점이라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손이 안 움직여지는 거라고. 그럼 여기서 나 생각했어. 아, 이제 기울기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다 정지시켜놓고 생각해보자. 나머지가 상수하는 게 아니라 상수 취급한다는 얘기 알겠어? 그러면 내 느낌에서는 M도, M도, R도, P도 그냥 다 고정되어 있는 거야. 그냥 다 고정되어 있는 거야. 알았어? 그냥 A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지. 근데 문제 상황과 동치가 되면 딱 접해야 되잖아. 접해야 되잖아. 그 접하는 상황과 동치가 되는 관계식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반지름 R. 맞지? 그래서 아, 얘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 Y는 자, 이쪽으로 오고 계시죠? 그죠? 네. Y는 기울기가 A니까 A, X 빼기 M 더하기 R, M 빼기 R.
M 빼기 R 맞죠? 더하기 N 더하기 R 더하기 P라고 저 식을 표현했어. 근데 내가 이 점을 지나는 이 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는 순간 너희들은 이 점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한 게 아니야. 그치? 이거는 배제시키고 표현한 거야. 맞지? 맞지? 이거 맞잖아요. 이거 배제시키고 표현한 건데 y축하고 표현한 건 배제시키고 표현한 건데 어차피 배제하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저 직선의 방정식과 m, n 사이의 거리를 썼을 때 그게 반지름이 R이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고정시켜놓은 모든 점들 제외하고 A가 막 움직이는 이 상황은 문제 상황과 동치가 아니지만 저 관계식을 만족 딱 시키는 순간 문제 상황과 동치가 돼. 그죠? 여기까지 이 문제를 완벽하게 다 해석한 겁니다. 그리고 이걸 계산하잖아요? 가운데가 신기하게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그런 상황이 도형의 상황에서 몇 가지야? 딱 접하는 순간에 몇 개야? 몇 개야 지금 이 상황에서? 두 개 아니지. 이거는 저식으로 표현이 안 되니까. 이거 하나잖아. 아, 이거 하나? 그럼 A가 딱 하나? A가 딱 하나? 저 관계식이 아무리 복잡해도 A의 입장에 생각하면 A에 대한 1차 방정식이야. 그런 확신이 있는 거야. 나머지는 다 고정시키고 생각하는 거 A만 변수잖아. 그럼 100% A에 대한 1차 방정식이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 식을 정리해서 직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는데 AX 빼기 Y 빼기 M 빼기 R 더하기 R A 더하기 N 더하기 R 더하기 P는 0과 M, N 사이에 M, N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루트 A제곱 더하기 1 분의 이거 대입하는 거 혹시 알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 어차피 이 책에 꼼꼼하게 알아야 되는 거 다 써놨으니까 들어갈 텐데 대입을 하면 AM 빼기 N 빼기 M 더하기 R A 더하기 N 더하기 R 더하기 P의 절대값은 이거 R이죠? 글씨 예쁘게 쓰세요. 네. R이다. 뭐 여기까지 식을 딱 세우는 건데 보니까 AM하고 이거 AM이죠? M, N 대입했으니까 AM하고 AM하고 사라지고 여기는 N하고 N하고 사라지고 남는 게 AR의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고 R 더하기 P 남죠? R 더하기 P 빼기 AR의 절대값이 이거 어차피 양수니까 넘겨주면 R 곱하기 루트 A제곱 더하기 1이 나오는데 이 식과 양변을 제곱한 식이 동치라는 거 아세요? 동치예요 이거. 그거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값의 성질, 내가 다 절대값의 성질 다 써놨어. 너네가 자꾸 그렇게 기본적인 내용 무시하는 것 같은데 그거 빈칸 채우면서 여러 번 인지 안 하면 식의 상이 갑자기 띵 나왔을 때 이 식 간단하게 못 고친단 말이야. 인지가 돼야지 고칠 수 있다니까. 알겠어? 그 교과서에서 쓸데없이 괜히 세우는 게 아니야. 알겠어? 이거 제곱해도 동치가 돼. 그거는 생략하고 넘어갈게. 양변 제곱해도 동치가 되고 절대값 x의 제곱은 그냥 x의 제곱과 같잖아.
그것도 다 써놨어요. 근데 뭐 그 정도는 아시겠죠? 자, 양변을 제곱해봐. 그럼 이거 제곱할 때 당연히 얘랑 얘를 갖다 나눠서 제곱하는 게 공식의 구조를 사용하기 좋겠지, 그지? 그럼 R 더하기 P의 제곱 빼기 2배 AR, R 더하기 P는 R 제곱, A 제곱 더하기 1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 A 제곱, R 제곱이 있잖아요. 그 A 제곱, R 제곱이 있고, 맞지? AR, AR 제곱. 아, 미안해. 자, 이거 전개시켰으니까 더하기 AR 제곱도 있죠? 맞죠? 괜찮아? 이거 A 빼기 B의 제곱 전개할 줄 아시죠? 네, 그냥 그거 한 거예요. 근데 심지어 이것도, 이거 전개하면서도 공식을 못 쓰는 애들이 많다니까. 내가 옆에서 그런 거 유심하게 본다고. 근데 미분을 모르는 거, 난 확신을 갖고 있거든? 얘 미분 못하는 건 아니야. 보면 쓸데없는 짓 중간에 굉장히 많이 한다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AR제곱 이거잖아. 이거면 이거는 A제곱 R제곱 더하기 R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A제곱 R제곱 이거 날라갈 거 아니야. 여기 R제곱에서 이거 R제곱은 날라갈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P제곱하고 2RP 나오죠. 2RP 빼기 2AR R 더하기 P인데 내가 아까 누구에 대한 방정식을 본댔어? 이게 A에 대한 1차 방정식일 수밖에 없다고. 왜냐면 이 식과 이 상황이 동치이기 때문에 저기서 A가 하나면 여기서도 A가 하나야. 연산을 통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런 거야. 동치니까. A가 하나고 쟤를 A에 대한 식으로 보면 복잡한 게 아니고 그냥 A에 대한 1차 방정식이야. 알겠니? 봐봐, 1차 방정식이잖아. A에 대한 1차 방정식 아닙니까? 그죠? 그거 넘기고 나누니까 A가 뭐가 되냐면 2R, R 더하기 P 분의 P 제곱 더하기 2RP가 된 거라고. 이거 FP 맞네. P에 대한 관계식이네. 그죠? 얘가 1인 방정식의 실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2차 방정식이잖아요. 또 넘겨보면 또 깔끔하게 2RP, 2RP 사라지면서. 그죠? 그래서 루트 뿔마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그게 뭐가 나오냐면요. 아마 2루트, 야, 4루트 2 나오냐? 뒤에? 아, 뭐 이렇게. 그래서 P2랑 P1을 빼서 R로 나누면 K 더하기 1이 뭐가 나오냐면 뭐 4루트 2인가 나올 거야. 아, 4루트 2 아닐 수도 있는데. 자, 그냥 계산할게, 이거. 금방 걸리니까. 예, 예, 맞아. 뿔마 루트 2 R이니까 2루트 2. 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죠? 생각보다 연산이 간단하게 나오죠. 수학하는 사람들은 저 연산을 통해서 저걸 찾아낸 거 아니야. 상황으로 다 만들어 놓고 연산은 가운데 어차피 다 사라져서 나오게 돼 있어는 확신이 있는 거야. 논리적 확신이 알겠니? 어? 그래서 여기까지 식을 세워놓고 얘를 갖다 넘겨서 K한테 딱 대입하려고 하니까 또 문제가 생겼어. 아이씨, K 세제곱 뭐야. 이런 생각이 생겼다고. 그건 너희들이 방정식을 푸는 사고방식만 분명히 야, 니네 이거 봐봐. A 더하기 B가 3이야. AB가 5야.
너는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을 구할 때 설마 연립방정식 풀어서 근의 공식 써갖고 a, b에다 대입하진 않죠? 그렇게 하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그럼 뭐 합니까? 얘를 갖다 변형해서 이 모양을 만들잖아요. 그죠? 그걸 교과서에서 세 가지를 가르쳐준다고. 문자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를. 그거 무슨 얘기냐면 식을 처리할 때 두 가지 논리가 있다는 거야. 방정식을 푸는 건, 그죠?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A를 그냥 변수 하나를 여기선 지금 숫자로 나왔으니까 숫자로 표현하는 거잖아. 그걸 대입하는 게 방정식을 푸는 논리고, 관계식으로 관계식을 푸는 논리는 주어진 식을 변형해서 내가 문제에 나오는 이 식의 모양들을 만들어가는 거잖아. 그거 나는 관계식으로 관계식을 풀다라고 얘기할 거고 앞으로 관관풀이라고 얘기할 거야. 알겠어? 그 논리를. 자꾸 분명히 배웠는데 인지를 못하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그것까지 넣은 거야. 그냥 문제에서 이렇게 괜히 괜히 이렇게 나서. 문자 한 개짜리 관관풀이거든. 양변 제곱하면 2차식이 나와. 그 저 3차식을 갖다가 이걸로 나눈 나머지를 계산해보면 딱 14가 나와. 그래서 저 식이 이렇게 표현이 돼. 근데 그거는 뭐 생략할게요. 이제 곧 설명하는 내용이기도 하니까. 알겠어요? 아, 선생님, 별해 없어요? 별해? <laughs> 저는 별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특별한 과정이라고 느껴지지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자, 문제의 상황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문제의 상황을 누구한테 집중해서 먼저 동치 변형을 하느냐에 따라서 과정이 바뀌어 다. 아주 쉬운 문제도 별해를 한 3개는 만들 수 있어요. 알겠어요? 아주 쉬운 문제도 내가 방정식의 상황에 집중해서 관계식을 풀든, 방정식의 상황을 함수의 상황으로 고쳐서 관계식을 만들든, 방정식의 상황을 항등식의 상황으로 고쳐서 방정식을 만들든, 어? 아니면 분명히 이 상황이 두 개가 섞여 있는데 얘한테 먼저 이 상황과 동치가 돼서 상황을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상황을 해석을 하든, 연산의 과정은 다 달라져. 그건 다 별해야. 알겠어? 어? 내가 만약에 어떤 애가 이렇게 했어. 이 방정식에 먼저 포인트를 맞춰서 상황을 해석했다고 해봐. FP는 1이래. 선생님, 이 말은 얘가 기울기였으니까 이 말은 이 뜻 아니에요? 이 뜻 아닐까요? 기울기가 1인 P 가 2개? P1, P2? 이 방정식에 어떤 의미를 넣어서 해석한 거 아니죠? 그죠? 맞죠? 이 방정식은 얘랑 동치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왜냐면 문제에서 이 방정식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식 푸는 게 아니라 그 식의 의미를 넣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다시 그 의미를 끄집어 내본 거야. 선생님, 기울기가 1인 게 두 개 있나 봐요. 그럼 P가 두 개 있나 봐. 그리고 나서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했어. 똑같은 상황에서 P를 막 움직여. 기울기가 1인 거 두 개 있나? 생각해보면 진짜 두 개 있네. 그게 어디랑 어디야?
얘랑 얘잖아요. 저 두 점에 해당하는 P를 구하면 돼. 그럼 우리는 저 상황과 동치가 되는 관계식을 끌어내서 P값을 구하면 되잖아. 근데 이게 마침 기울기가 1이란 말이야. 마침 기울기가 1이라고. 기울기가 1, 기울기가 루트 3, 기울기가 루트 3분의 1. 이런 것들은 어? 루트 3, 루트 3분의 1, 기울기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직선의 방정식 보면 하고 y는 루트 3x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내가 비록 상황 자체는 좌표 평면의 상황을 너희들한테 주지만 너희들은 그 상황을 평면 기하의 상황으로 바꿔서 동치인 관계식을 끌어내야 계산이 쉬울걸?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야지 너희들이 연산을 통해서 다 계산하면 존나 복잡할걸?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 출제자가. 알겠어? 기울기가 1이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 나오는 거 아닙니까? 적당히 보조선 그리면. 그죠? 맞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계산, 선생님, 저는 이걸 관계식 세울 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안 세우고요. 기울기가 마침 1이니까요. 논증기하, 피타고라스 정리. 알겠어? 닮음, 비례식, 닮음 관계식, 그죠? 비례식, 넓이 관계식. 이거 갖고 한번 관계식 세워볼래요. 수직이라는 조건은 관계식 하나로 환원되기 때문에. 알았어? 내가 얘를 갖다 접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어서 수직을 만들고, 여기도 접한 상황이기 때문에 수직을 만들고, 맞죠? 현재 이 길이, 얘는 P가 양수인 경우죠. 맞죠? 얘는 P가 마이너스 R보다도 작은 경우겠죠. 그죠? 점이, 그죠? 마이너스 R보다 더 내려왔으니까요. 그죠? 이런 두 가지 상황에서 저 P를 갖다 세우려고, P를 구하려고 그냥 P1, P2 다 구해보려고. 얘가 당연히 P1이겠지. 음수. 얘가 P2일 거고, 그죠? P1보다 P2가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위치관계가 명확할 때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위치관계에 상관없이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모든 상황을 다 설명하는 관계식이고, 우리가 지금 쓰려고 하는 그 지금 논증기하의 어떤 <laughs> 아깝다. 들어갔으면 뺄 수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쓰려고 하는 논증기하의 관계식은 위치관계가 명확할 때, 그죠? 그때 우리가 식의 구조가 훨씬 간단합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간단해요? 되게 어려운 식이에요. 그죠? 그렇게 보정은 그거 여기다 그었고, 이렇게 만들어서 직각삼각형 만들었다면 이게 45도잖아. 특수각이란 말이야. 모든 비율 다. 그럼 얘가 R이고 R이고. 그죠? 얘가 루트 2 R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얘도 뭐가 돼? 루트 2 R 더하기 R. 그치? 얘가 지금 M, N이니까 인점의 좌표가 N 더하기 P잖아요.
R 더하기 P네. 미안해. R 더하기 P잖아. 그래서 얘가 R 더하기 P랑 같은데, 그죠? 아까 근의 공식으로 나왔던 정확한 결과 나와요. 똑같이, 그지? 이렇게 풀면 별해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이 별해를 갖다가, 아, 선생님, 저렇게 푸는 게 굉장히 쉽게 푼 것 같은데, 밑에도 똑같이 풀면 되는데, 밑에 풀면서 또 문제가 생겨. 뭐가 문제가 생겨? 좌표와 길이에 대한 관점이 정확하게 안 잡혀있는 애들 저기서 또 계산을 틀려. 그러니까 너희들이 점과 좌표에서 학습해야 되는 게 7개의 관계식을 학습하는 게 아니라, 언제 그것들을 쓰고, 내가 점이 나왔을 때 어떤 것들을 먼저 확인해야 되며, 이론상 알죠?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거 빼야지 길이가 나오는 거죠. 맞죠? 변화량은 어떻게 구하죠? 변화된 후의 점에서 변화된 점을 빼야지 변화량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해서 위치 관계랑 위치, 그 다음에 길이와 좌표를 따져야 식에 대한 표현이 정확해진단 말이야. 알았어? 네가 만약에 여기 있는 이 길이 있잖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수학이거든요. 수직을 내었어. 이 길이를 만약 표현하고 싶어. 길이를 표현하고 싶다고, 이 길이를. 이 길이를 표현하고 싶으면 위에 있는 좌표에서 밑에 있는 좌표 빼야 돼. 혹시 R 더하기 P라고 그냥 쓰는 사람이 있을까봐 얘기하는 건데, 얘가 지금 M 더하기 R, N이잖아요. N한테서 누굴 빼야 돼요? 얘를 빼야 돼요. 그러니까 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죠? 얘 길이는 마이너스 R 빼기 마이너스 P가 되는 거거든. 여기서 또 그냥 이렇게 쓰는 애들은 또 틀려요. 우리가 도형에서 뭔가 관계식 세울 때는 모든 좌표를 길이로 표현해야 돼. 근데 그 좌표의 위치 관계가 명확하지 않으면 그때 절대값 쓰는 거고, 알겠어? 어? 그런 것들이 명확해서 얘도 똑같은 방식으로 얘가 45도니까 똑같이 식을 세워보면 얘가 지금 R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얘가 지금 R 되는 거 아니에요? 얘가 지금 루트 2R 되는 거 아닙니까? 얘를 빼죠. 얘에서 얘를 뺀 게 얘랑 같다라고 딱 놓으면, 그죠? 딱 아까 그 지금 마이너스 루트 2R이 나온다고, 알겠어? 별해야, 별해. 그러니까 우리가 별해라고 하는 게 그냥 문제의 상황을 누구한테 집중해서 동치 변형해서 상황을 해석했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별해가 나오는 거지. 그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뭘 몰라서가 아니야. 알겠어? 그래서 니네는 뭘 몰라서도 맞을 수도 있는데, 일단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 다 인지하고 잘 정리하고 암기노트 그냥 써라고 할 때 쓰고, 우리의 뇌는요, 우리의 뇌는 의지를 갖고서, 의지를 갖는다고 해서 뇌가 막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뇌는 그냥 자극과 반응입니다. 그냥 알았어? 네가 아무리 기억하기 싫어도 내가 앞에서 내 이름을 갖다가 나 최준호야. <laughs> 또 1분 있다가 최준호인데? 나 최준호인데. 기억을 지우고 싶어도 기억이 안 지워져요. 알겠어요? 어? 니네 뇌는 그냥 자극과 반응이야. 니네는 뭘 해야 돼? 그런 기억이 남도록 행동을 해야 돼. 그죠? 알았어요?
암기노트를 줄 테니까 써야 돼요. 대충 쓰면 안 되고. 알았어? 그게 가장 효율적 복습이야. 알겠어? 자, 이게 제가 수업을 이렇게 하는 이유야. 알겠어? 이런 과정에 대한 인지가 제가 수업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생각들, 그죠? 그리고 그것들을 오래 준비해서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과정 하나하나를 좀 인지하면서 푸는 게 실제로 어려운 문제들을 풀 때는 당연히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고요. 본인의 실력에 따라서는 쉬운 문제도 좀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도 이걸 학습해서 그 쉬운 문제를 논리적으로 풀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꾸 연습을 해서 그 문제를 생각하지 않아도 나중에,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있잖아. 그냥 일단은 풀어. 그리고 찝찝하거나 논리적으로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느끼면 논리적으로 풀고. 그죠? 풀었는데 틀렸어. 찝찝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문제는 다시 논리적으로 분석해보고. 그거 넘어가면 돼. 어차피 한 번 풀고 말 거 아니니까. 알겠어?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자, 페이지 몇 페이지를 보시면 15페이지는 제가 그래서 방금 다 얘기했습니다. 맞죠? 오늘 컬럼을 좀 드렸잖아요. 컬럼. 그죠? 그 컬럼을 읽으시면 제가 수능 문제랑 그 문제, 그 너희들이 푸는 과정들 다 실어놨어. 맞죠? 넘어가. 자, 진도 나갈게요. 원래 첫 시간에 진도 말고 하는 게 좀 많아요. 이렇게 할 말이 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진도를 쭉쭉 나갈 텐데, 보시면 알겠지만 내용들이 다 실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일부는 너희들이 필기할 게 있어요. 일부는 필기할 게 있고, 그래도 한 80% 정도는 다 실려 있어서 필기할 게 별로 없어. 알겠어? 필기할 게 별로 없고, 여러분들 구조도만 잘 그리면서 내용만 이해하고 쫓아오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수학을 논리적으로 푸는 완벽한 기초를 지금부터 잡아드릴게요.